100년이 흘렀다. 파고다 공원에서, 천안 아우내 장터에서, 아니 한반도에서 수백만 명이 두 팔 들어 만세를 외친 지 정확히 100년이 지났다. 내 나라, 나의 조국, 우리나라를 되찾고자 그들은 두 팔 들어 독립을 외쳤고 그들의 바람이 하늘에 닿은 탓일까 오늘날 우리는 우리나라를 말할 수 있게 됐다. 유튜브 업로드가 몇 분 만에 끝나는 나라, 10명 중 9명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나라, 카페에 노트북 놓고 가도 다음날 찾을 수 있는 나라, 해외 원조 받다 해외 원조 주는 나라, 4대 강국 사이에 껴서 그들에게 영향 주는 나라, 그 4대 강국을 보며 오히려 배짱 부리는 나라가 오늘날 대한민국, 우리나라다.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다. 역사 왜곡, 독도 분쟁, 위안부 분쟁. 관련 뉴스를 볼 때마다 우리는 늘 생각한다. 과연 우린 무엇을 해야 할까? 2017년 라카이 코리아라는 브랜드가 한 신발을 내놓는다. 흰 바탕 속 태극의 색과 건곤감리를 품은 독도. 보이는 만큼 놀랍고 세련된 디자인에 신발은 대박이 났지만 이는 일본의 불매운동이라는 결과를 맞이한다. 이에 라카이 코리아는 두 번째 신발을 내놓는다. 100년 전 그날의 문구와 독립운동가의 손때 묻은 태극기. 그들은 보란듯이 일본을 저격하기로 했고 거대 시장 일본의 눈치를 보지 않았다. 이 같은 라카이 코리아의 상황 대처에 당연히 몇몇 사람들은 의아함을 표출했고 이에 라카이 코리아는 이렇게 답변한다. 우리에게 일본은 239개의 판매국 중 하나일 뿐이다. 라카이 코리아 측은 그저 진실을 알릴 뿐이라며 당당했고 그날의 역사를 잊지 않은 채 앞으로의 역사를 위해 신발 판매 수익의 일부를 독립유공자와 독도협회에 후원한다. 아쉽게도 우린 기업가가 아니다. 그렇다고 기술자도 아니다. 돈이 많은 자본가도 아니며 남들보다 똑똑한 지식인도 아니다. 평범한 우리가 그들을 위해 할 수 있는 건 잊지 않는 것이다. 늘 생각하진 않더라도, 늘 헌신하진 않더라도 그들을 위한 날이 되면, 그들이 나타나면 잊지 않고 기억해주는 것이다. 그것이 평범한 우리가 할 수 있는 평범하지 않은 일이다.